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KBS America News입니다. 한인 정치사에 또 한 번 새로운 이정표가 세워졌습니다. 어제 치러진 12지구 보궐 결선에서 한인 존 리 후보가 당선됐습니다. 데이빗 류 시의원에 이어 LA 시의회에 두 번째 한인 시의원이 탄생했습니다. 선거 결과와 함께 어제 개표 현장 분위기 김지은 기자가 보도합니다.
투표가 종료된 밤 8시, 존 리 후보는 수많은 지지자들과 함께했습니다. 지역 주민들은 남녀노소 할 것 없이 초반부터 밤 늦은 시간까지 개표 결과를 지켜봤습니다.
12지구를 위해서 일도 많이 했고 그리고 또 한인이니까 한국 분을 좀 찍어주면 좋잖아요.
Know John for many, many years. He knows the community and would be a great representative. We're excited tonight and we're expecting good news.
부재자 투표 일부만 집계된 밤 11시 10분 두 후보의 격차는 0.58%, 340여 표 차로 생각보다 격차를 크게 벌리지 못했습니다. 예비선거 때 막판에 상대 후보 로레인 런퀴스트의 1위 자리를 내줘야 했기 때문에 존 리 후보로서는 안심할 수 없는 상황이었습니다. 예상대로 두 후보의 치열한 접전이 이어진 가운데 밤 11시를 기해 두 후보의 격차가 벌어지기 시작했습니다. 이곳 현장은 축제 분위기로 변했습니다.
We were going to do a little bit better in the polls. And now with 60% of the precincts reporting and up 800 votes, we're looking good. Everything is looking really good right now. So thank you guys.
현장 투표 최종 결과가 발표될 무렵 이미 이 후보에게는 축하 인사가 쏟아졌습니다. 개표가 100% 완료된 자정, 이 후보의 득표수는 16,724표, 로레인과의 격차는 1,300여 표로 더 벌어졌습니다. 득표율은 52.07% 대 47.93%, 사실상 이 후보의 당선이 확정된 겁니다. 보통 보궐선거 투표율은 10% 미만이지만 이번 선거는 조금 달랐습니다. 16만 8천 명의 유권자 중 지금까지 집계된 것만 3만 명, 10%를 이미 넘겼습니다. 한인 유권자들의 참여도 크게 늘었습니다.
And I said this to them over and over again. When you talk about 800 votes, we talked about the Korean community making a difference in this election.
Thank you, Mr.
존 리 후보는 오늘 시의회 전체 회의에서 정식으로 허브 웨슨의 소개를 받으며
President and colleagues. I have the tremendous
Introduction.
시의회에 입성했습니다.
I'd like to be here, Council President Weston.
이로써 15명의 시의원 중 2명의 시의원이 LA시를 이끌어가는 한인 정치사의 새로운 이정표가 세워졌습니다.
Thank you for calling me this morning, inviting me down to come be a part of this. Be here today. Let's give Mr. Lee another round of applause.
KBS 뉴스 김지은입니다.